반갑습니다. 인생기획 조력자 비빌언덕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신한은행의 마지막 항목이죠. 4번 항목 프로미스 제이님께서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해 구성원들과 협업하여 이루어낸 성과를 작성해주세요. 구성원들과의 갈등 상황이 있었다면 어떻게 극복했는지, 팀워크 및 목표 달성을 위해 본인은 어떤 역할을 수행했는지 구체적으로 작성해달라고 700자를 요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항목의 저변에는 이런 것들을 깔고 가는 거죠. 자, 첫 번째로 공동의 목표 달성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다. 구성원들 간의 갈등 상황도 존재할 것이다. 그리고 갈등을 풀고 팀워크를 이루어낸 전략과 역할에 대해서 충분히 너의 경험을 좀 풀어내달라. 이런 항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여러분들 수준에서 이렇게 내세울 수 있는 활동들이라는 것을 나열을 해보자면 뭐 팀 프로젝트나 아니면 인턴 경험 혹은 멘토링 프로그램, 봉사활동, 아르바이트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경험을 끄집어내시는 건 각자의 몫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경험을 건들 수는 없고 여기서 의도가 무엇이고 좀 접근법을 좀 참신하게 가져갈 수 있는 팁들을 좀 많이 드려볼까 해요. 권장드리고 싶은 방식은 소재는 웬만하면 좀 참신한 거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묻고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을 써내려가는 부분이 사실 지원자의 거의 뭐 모든 분들이 아마 답을 좀 뻔한 방향으로 이끌어갈 것이고, 사실 이 은행에서도 이러한 뻔한 답을 원하는 것이다. 근데 답을 이렇게 뻔하게 가져가시는 걸 원한다기보다는 어떻게 실제로 너가 그런 극복 경험을 통해서 교훈을 깨달았느냐, 어떤 교훈을 깨달았고 이것을 업무에 어떻게 적용을 시킬 것이냐, 이 부분을 묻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작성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경험했었고요, 이렇게 성과를 냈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무엇을 배웠고 개인 금융 분야에 지원을 해서 입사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내가 수행하게 될 업무에서 예상되는 문제점들이 실제로 들이닥쳤을 때 나의 이러한 경험에서 깨달은 교훈을 가지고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 거란 그런 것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 깨닫게 되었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의 역할을 묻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의 역할도 그러니까 중재자 또는 리더의 역할, 그래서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사람이거나 아니면 완전한 중립을 지키는 중재자의 역할, 커뮤니케이션에 굉장히 밝은 사람, 그런 약간 스탠스를 두 가지 중에 이렇게 적절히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경험을 하셨느냐에 따라서 중재자의 역할에 포커스를 맞출 것인지 아니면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리더의 역할에 포커스를 맞출 것인지에 대해서 일단 방향성을 좀 잡고 들어가시면 훨씬 좀 수월하게 쓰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메일을 통해서 비빌언덕 뭐 자소서 비법 노트 이런 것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경험을 풀어낼 때 서두에 이렇게 던지는 것이 괜찮다라고 이제 권장을 드리는 것이, 대학교 3학년 때 멘토링 프로그램에 약 3개월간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경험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시고 그 경험 속에서 겪으셨던 어떤 어려운 상황, 그리고 구성원들의 갈등 상황, 풀어냈던 그런 방식, 그리고 나서 결과적으로 그런 방식을 통해서 얻어냈던 성과, 그 성과를 통해서 내가 얻은 교훈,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이 회사에 입사해서 예상되는 문제점들은 무엇이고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나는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직무에 굉장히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하는 걸로 끝맺음을 내시는 이런 구조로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두에 경험이 먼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소재는 참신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가? 자, 일단 그 중재자의 역할, 뭐 리더의 역할 뭐든 좋아요. 공통적으로 갖춰야 될 어떤 역량들이라는 것이 있죠. 공통적으로 갖춰야만 하는 기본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경청이나 공명정대한 어떤 중심 잡기, 어느 한쪽에 쏠리지 않는 중립적인 자세를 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업무와 관련해서 이런 목표를 수행해야 한다면 반드시 구성원들에게 공정한 목표를 배분해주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리더의 역할이겠죠. 공정하게 업무를 배분해주는 역할, 이런 키워드 중에 뽑아낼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뽑아내셔야 됩니다. 자, 또 다른 팁은 어떠한 방향으로 쓸 것인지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지원자는 다 답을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이제 팀워크를 중시하고 어떤 공동의 목표를 나 혼자만의 노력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극복해내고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대부분의 회사에서 모두 원하고 있기 때문에 풀어나가야 된다는 사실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릴 팁은 조금 좀 달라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자기소개서를 첨삭을 해보면 거의 이제 99%는 이렇게 진행을 하죠. 그러니까 팀 프로젝트를 수행했던, 인턴을 수행했던, 멘토링을 했던, 봉사활동을 했던, 아르바이트를 했던 모든 경험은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문제의 모든 근원을 내부에서 찾고 모든 극복 방안을 내부에서 찾아요. 저는 그 방식이 모두 옳다고 보진 않습니다. 접근 방식을 좀 다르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시안적인 사고보다는 거시적인 안목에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봤다라는 것을 충분히 어필을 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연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우리 과, 우리 파트가 있을 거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의 내부적인 갈등이 발생하는 이유 자체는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고유의 몫을 수행한다기보다는 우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영향을 받는 다른 과, 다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 혹은 이제 다른 파트, 이런 데가 굉장히 유기적으로 물려 있는 겁니다. 결국은 개인과 개인들이 모여서 화합하는 구조라기보다는 조직과 조직이 모여서 공동의 목표를 수행해 나간다, 이런 약간 거시적인 관점을 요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회사를 다녀보지 않고 학교 생활만 하신 분들이 쉽게 내세울 수 없는 관점이기 때문에 네가 이런 것까지 좀 생각을 해봤구나 라는 것으로 좀 접근을 하시려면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반드시 내부 화합만이 전부인가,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외부의 위협에 맞서 싸우는 방법은 어떤가? 외부와의 위협에 맞서 싸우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파트와 다른 파트 간의 갈등 상황이 빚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결국에 말씀드리고 싶어하는 게 뭐냐면, 반드시 넘어야 할 문제를 공론화하고 공감을 이끌어내는 것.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뚜렷하고 선명한 비전을 제시하는 것. 자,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이 좀 되는데, 어떤 거냐면 내부의 갈등을 해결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외부의 적을 만드는 것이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시죠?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리더로서 소소한 내부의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 중에 좋은 방법은 정말 뚜렷하게, 정말 그리고 선명하게 비전을 제시하는 겁니다. 우리가 공동으로 지금 열심히 달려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에 개개인이 느끼는 어떤 희생의 감정은 잠시 접어두어도 될 거라는 정도가 확연히 느껴지도록 뚜렷하고 선명한 비전을 먼저 제시해 주는 게 좋아요. 그렇게 제시하기 위해서 취할 수 있는 스탠스는 어떤 겁니까? 우리의 목표가 무엇이고 공동의 비전이 무엇이고 그 비전을 달성했을 때 우리한테 돌아올 수 있는 성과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개개인에게 충분히 공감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넘어서야 할 외부의 적을 만들었다 칩시다. 그런데 이제 감히 그 적이라는 것이 절대적으로 너무 커 보이고 너무 멀게 느껴지고 한 달 뒤 우리가 이뤄내야 될 목표 이런 게 아니고 뭐 3년 뒤, 5년 뒤 혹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런 비전을 제시하면 사실 의욕이 굉장히 저하될 수밖에 없고요. 의욕이 저하되면 개개인 간의 갈등이 빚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리더의 스탠스를 취하신다면 어떤 방법을 제시하셔야 되냐면 작은 성공 경험을 제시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일주일 뒤, 뭐 늦어도 한 달 뒤 당장 네가 해야 되는 몫은 이거고 네가 이거를 달성했을 때 가시적인 효과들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비전을 심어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목표를 부여하고 구체적인 성과에 대한 보상도 이야기를 하시고 이런 것을 통틀어서 비전을 제시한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것은 작은 성공 경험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 명확히 비전을 제시하고 이러한 작은 성공 경험을 개개인이 여러 번 쌓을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다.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한 경험들을 끄집어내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네가 어떤 업무를 수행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목표를 부여했고 그 부여한 목표를 달성했을 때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비전, 너가 성취할 수 있는 이런 성취감에 대한 비전을 명확히 심어주셨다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뭘 해야만 하냐면 보상을 줘야 되는데 여러분 수준에서 줄 수 있었던 보상을 저는 그냥 피드백 정도라고 좀 순화해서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피드백, 칭찬이 될 수도 있고 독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충분히 주변의 구성원들과 함께 널리 공유를 하는 게 중요해요. 약간 톱니바퀴처럼, 작은 톱니바퀴처럼 서로가 하고 있는 일을 서로가 다 알아야, 아, 나 혼자 고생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알아야 우리 조직이 지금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한 명도 쉬지 않고 열심히 달리고 있구나를 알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잘하고 있는, 성공을 하신 경험을 가진 구성원들에게는 칭찬의 피드백을 주는 것이고, 조금 뒤떨어져 있었다면 구체적인 수정과 보완에 대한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주시는 이러한 피드백을 주는 행위를 통해서 개개인의 성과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성과 관리요. 또 다른 관점을 또 제시하자면, 나는 뭐에 밝은 사람이냐면 이 문화, 다른 문화, 이런 문화를 받아들이고 서로 협상할 부분을 협상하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내부의 갈등을 해결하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되기도 했다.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조직이 이렇게 물과 기름처럼 섞여 있었다면 그런 서로 다른 문화, 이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에 거리낌이 없었던 그런 자세를 가졌더니 뭐가 나왔냐면, 아, 이렇게 아이디어가 서로 달랐던 의견, 서로 달랐던 아이디어가 모여서 전혀 다른 방향의 새로운 아이디어, 신선한 아이디어가 나오더라. 실제로 신선한 아이디어들이 자연스럽게 오가는 조직이 형성되면서 우리는 유연한 조직 문화를 갖췄다. 누구나가 소외되지 않고 본인의 의견을 충분히 제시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모두가 서로 귀를 열고 들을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었다. 조직 문화를 구축했다라는 부분을 어필하신다면 한 depth 더 들어가 보이는 거죠. 다른 지원자와 약간 클래스가 좀 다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유연한 조직 문화를 만드는 데에 성공 경험을 가지고 있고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결국 관심이라는 겁니다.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면밀히 관찰을 하고 면밀히 관찰한 결과가 구체적이고 선명한 비전을 제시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는 유연한 말랑말랑한 조직 문화를 구축하는데 굉장히 애를 썼기 때문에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신선한 아이디어가 나왔다. 그 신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성공적인 경험을 얻어냈지. 성공적인 성과를 얻어내었지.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입사를 하게 되고 개인 금융에 입사를 해서 어쨌든 우리 지점에 공동의 목표가 주어졌을 때 금융에 대한 부분들은 살아 움직이는 거잖아요. 금리도 그렇고 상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점마다 각자의 어떤 전략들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 구성원들을 독려하는 방식이 다 다를 겁니다. 자, 이런 데 있어서 나는 유연한 사고를 경험해 봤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 유연한 조직 문화가 어디로부터 기인하는지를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일단 구성원에 대해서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에 대해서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관찰한 다음 그들이 잘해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비전을 심어줄 수 있을 것이다. 이게 비단 지점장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신입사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직 문화를 만드는 데 앞장설 수 있다는 것을 확신했고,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조직의 공동 목표를 달성하는데 성공 경험을 반드시 체험할 수 있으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 네, 그래서 신한은행 마지막 항목은 굉장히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린 팁 정도라면 다른 지원자보다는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에서 생각을 했다는 인상을 주시기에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